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탁 가수가 우리 동네에 와서 콘서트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탁 가수의 사주를 분석을 해볼 건데요. 역시나 우리 영탁 가수도 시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연, 월, 일 가지고 우리 영탁 가수가 얼마나 더 승승장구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성품이 어떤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탁 가수는 돼지띠예요. 흑돼지. 제주도에 있는 흑도야지. 돼지는 어떨까요? 물론 뭐 사주를 띠로 12간지로 보는 거는 아주 아주 옛날 방식이죠. 자, 계해 정사 신축 일주로 태어난 영탁 가수님은 성격이 어떠냐? 어떻게 태어났느냐? 보석으로 태어났어요. 보석으로 태어났는데 아래는 내 천간이 보석이라면 아래는 꽁꽁 얼어있는 땅이에요. 땅 속에 박혀있는 보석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 겨울 동토에 올라와 있는 보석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석으로 태어난 사람의 환경 어떠냐? 금으로 태어난 사람이 배경은 여름이에요. 여름에 태어났는데 월지라는 환경이라는 것이 굉장히 아래 위로 뜨겁습니다. 환경이 뜨거워요. 여기는 부모 자리예요. 부모 자리에 너무 뜨거운 기운이 아래 위로 쫙 기둥을 만들고 있다는 것은 내가 보석이라면 이 뜨거운 화염에 철철철 녹아서 내릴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보석으로 발휘하기도 전에 뜨거운 열기에 의해서 녹아버린다라고 할 수 있어서 젊은 시절에는 빛을 보지 못했을 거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부모 자리가 그렇고요. 그리고 조상 자리에는 물기운으로 돼 있어서 조후는 맞을 수 있으나 조상과 부모의 관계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는다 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영탁 가수는 대운 숫자가 2입니다. 2, 12, 22, 32, 42 이렇게 변화되고 있겠죠. 영탁 가수는 42 대운에 접어들었습니다. 초반에 얘기했던 것처럼 너무 뜨거운 기운 때문에 20대까지도 굉장히 양의 기운이 강했어요. 내가 기를 못 피고 살다가 32 대운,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10년 전부터는 조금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19년에 임영웅 가수랑 같이 탑7에 들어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 2019년에는 어땠냐라고 돌아가 보니까 을해년이라고 해서 영탁 가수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운이에요. 해라는 거는 겨울에 차가운 물이기도 하지만 너무 뜨거웠던 그 부모의 자리 그리고 관의 기운을 불기운을 식혀주는 거죠. 보석으로서 불기운이 없어지니까 좀 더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시기가 오지 않았을까. 현실적인 기토와 함께 기해라는 기운이 들어와서 아마 영탁 가수한테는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 6년이 지났습니다. 작년부터 양기운이 들어와요. 목이라는 기운이 들어오는데 올해 드디어 을사라고 해서 또 양기운이 들어왔어요. 또 양기운이 들어왔다는 건 어떻습니까? 부모 자리에 양기운이 있어서 내가 힘을 못 썼는데 그러면 똑같이 힘을 못 쓰느냐? 그렇게 보면 또 대운이 섭섭하겠죠. 42 대운은 임자라고 해서 굉장히 큰 바다와 같은 호수와 같은 기운에 아래에 정말 생수, 맑은 물, 누가 마셔도 정말 달다라고 하는 갈증을 해소시킬 수 있는 자수가 들어와 있어요. 임자라는 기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또 한 번 뜨거운 기운을 일단은 막아주는 대운이 온 거예요. 대운이 도와주니까 세운에 아무리 뜨거워도 내 사주에 있는 대운만큼 20대에 있던 양의 기운 대운만큼 뜨겁지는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올해부터 또다시 열기운이 화기운이 많이 들어오는데 대운에 의해서 일단은 잠잠해지고 조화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부모의 배경, 나를 기를 죽이는 배경이 아닌 관의 기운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대운에서 물기운이고 세운에서 화기운이 들어온다는 거는 명예를 높여주는 기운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나한테 관으로 들어온다는 거는 명예의 기운이 들어오는 거예요. 올해부터 내년 후년까지는 아마 영탁이라는 이름을 더 알릴 수 있는 3년 정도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또 자기 기운이 들어옵니다.
3년 후가 되면 좀 점잖해지면서 라이벌이라는 구도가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그게 한 4년 정도 되는데 그때는 다른 가수들과 어깨를 견주면 같이 가수 활동을 무난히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는 식상 기운이 들어오니까 표현을 잘하겠죠? 좋은 기운입니다. 그런데 시를 빼놓고 세 기둥을 봤을 때 우리 영탁 가수한테는 재라는 기운이 없어요. 대운에서도 10대, 20대 양기운으로 들어와서 다 지나갔고 40, 41세에 들어왔는데 그때는 가수 활동한다고 재가 여자가 아닌 재물로 들어왔겠죠. 그래서 아마 22년, 23년은 돈을 많이 벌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23년도에는 위에는 재물운, 24년, 25는 재물운은 떴지만 아래쪽에 실제로 이루어지는 거는 24년에는 좋은 사람들과 인연, 계약의 인연, 문서, 도장의 기운이었다면 이제 들어오는 거는 재 기운과 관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이거는 재생관이라고 해서 돈도 벌면서 이름을 알릴 수 있다, 명예를 높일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나간 2년, 4년 동안에 결혼을 하지 못했다면 재의 기운이 50이 넘어서야 들어오게 됩니다. 그때 재 기운이 아래 위로 들어올 때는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할 수 있는 운이 제대로 온 거예요. 그래서 결혼을 좀 늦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51세 2033년에 보면 식상이라는 기운과 편인이라는 기운, 편인이 사실은 좋은 거는 아닙니다만 인성이라는 거는 문서운, 계약운, 도장운이기도 하니까 이때 결혼하자고 약속을 한다면 아마 그 다음에는 결혼까지 갈 것 같습니다. 결혼하고 난 뒤에는 자연스럽게 또 자녀운도 있네요. 전반적으로 그렇게 흘러갑니다. 올해는 재운과 관운이 들어와서 활발하게 움직이고 이름을 날리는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입니다.
50 초반에 결혼운이 들어온다는 건가요?
네.
그 특별한 이슈나 이런 거는 별로 없는 건가요?
그런 거는 공인이기 때문에 관이라는 것에 충이 있다거나 인성이 깨지면 연예인들의 어떤 이슈거리가 될 수 있는데 우리 영탁 가수가 가장 관이 깨진다 라고 보는 시기는 기본적으로 사주 안에 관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잘 들어와 있진 않아요. 옆에 충살이 있기 때문에 사해충이라고 해서 항상 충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탁 가수는 조직 생활을 못하는 겁니다. 그럼 결국은 프리랜서로 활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이런 기운이 또 언제 들어오느냐? 이것이 2031년 49살에 관의 충이 들어옵니다. 관의 충이 들어올 때는 1, 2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다면 그때 아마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그 해 사라는 것이 숨어있는 지장간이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에 무경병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토의 기운, 가을의 기운, 여름의 기운이 같이 있지만 이 사라는 것이 뭘 출발하는 시작하는 이런 운인데 이게 정점으로 달하는 것은 아마 열매를 맺을 때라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 49살 2031년 경월 위에가 경이라고 뜨는 한번 볼게요. 31년에 2월 정도에 사해충이 있을 것으로 보여져서 어떤 이슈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기는 해요. 49 정도의 그런 게 보이기도 합니다. 2029년에 사유축이라는 금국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금국이라는 것은 영탁 가수한테는 본인의 어떤 기운이에요. 비견의 기운, 자기의 기운이기 때문에 이때는 굉장히 강하게 되죠. 혹시 지금 영탁 가수가 만약에 엔터 회사를 운영을 한다면 이때는 기운이 굉장히 좋아요. 또 그때는 아마 하게 되면은 다음에 식상이라는 제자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엔터로도 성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업운은 그때가 가장 좋으네요. 본인이 컨트롤할 수 있는 기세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제자들도 잘 보이고 있고 훌륭한 그 아이돌이나 가수들 후배들을 기르는데 탁월한 재능이 있을 것 같아요.
네.
49에는 엔터를 하면서 아무 일이 없어야지 그럴 때 충살이 와도 잘 넘어갈 수 있는데 아무튼 그 부분에 대해서 조심해야 되는 기운이 있으니 꼭 우리 영탁 가수님이 봤으면 좋겠네요. 이럴 땐 이동운도 그렇고 어떤 관의 충이기 때문에 명예에 스크래치가 날 수도 있고 어떤 사건이 있기는 있을 거예요.
아,
그게 대처도 대처지만 그 전에 큰 일을 안 만들어야죠.
그게 언제라고 하셨죠?
2031년입니다. 우리 영탁 가수님이 49이 되는 해 회사를 차리거나 후배 양성할 때 신중하게 해야 되고 이슈거리를 안 만들도록 해야 되겠지요.
네.
지금 안 해도 2, 3년 후에는 자기 일을 할 것 같아요.
네.
조직 생활에서 만족할 사람은 아닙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마칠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